최근 한 온라인 포럼에 마이진의 아버지 김봉곤 씨가 딸의 사진을 올리면서 그중 특히 한 장의 사진이 커다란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바로 마이진의 냉장고 사진이었다. 많은 이들이 바쁜 가족의 일상 속에서 냉장고가 어떻게 채워져 있을지 궁금해하며 아마 패스트푸드나 간편식으로 가득 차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그러나 막상 공개된 냉장고의 모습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었다. 마이진의 냉장고 안은 정성스러운 손길로 가득했다. 마이진의 어머니가 직접 준비한 다양한 집밥 반찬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들이 자리 잡고 있었다. 게다가 냉장고 문에는 마이진이와 가족들이 잊지 말고 식사를 챙기도록 남겨진 따뜻한 메모들이 붙어 있었다. 팬들은 냉장고 속 작은 메모들에서 마이진 가족의 애정을 엿볼 수 있었다. 메모에는 마이진아, 오늘도 힘내고 꼭 밥 먹어. 건강이 제일 중요해. 엄마가 널 위해 준비했단다. 같은 다정한 글들이 적혀 있었다. 단순히 음식을 채워 넣은 것이 아니라 가족이 서로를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마이진의 어머니는 방송에는 잘 등장하지 않지만 항상 뒤에서 딸을 지원하고 있었다. 김봉곤 씨는 포럼 글에서 이렇게 전했다. 마이진이가 녹화나 연습 때문에 식사를 제때 못할까봐 엄마가 늘 그녀의 가방에 도시락이나 간식을 챙겨 넣어줍니다. 그 음식은 모두 손수 만든 것들이죠. 어머니의 이런 사랑은 단순히 식사를 챙기는 것을 넘어 마이진이가 언제나 가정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었다. 그녀는 바쁜 딸을 위해 시간과 정성을 아끼지 않았고 가족을 위해 늘 최선을 다했다. 김봉곤 씨는 방송에서도 딸과 함께하며 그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그는 마이진이가 새로운 무대에 서는 날마다 함께하며 딸이 긴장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했다. 마이진이가 힘들 때마다 내 곁에 아빠가 있다 는 메시지를 전하며 그녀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었다. 이런 가족의 사랑 속에서 자란 마이진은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마이진이는 자신의 노력과 힘든 점을 솔직히 이야기하며 그녀를 지켜보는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해주었다. 저도 가끔 힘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가족의 사랑과 팬들의 응원 덕분에 항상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그녀의 이런 진심 어린 말은 많은 팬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마이진의 가족은 그녀를 단순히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녀가 성장할 수 있도록 환경과 마음을 다해주고 있었다. 어머니의 정성 가득한 음식과 아버지의 따뜻한 격려 속에서 마이진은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